와, 오랜만에 영상 찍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5대5 하고 있었거든요. 네. 레전드로 잘하고 있어서. 아이고, 진짜. 아이고, 못 맞춰, 얘. 우리 팀 이기겠지. 나이스. 뭐야, 저거! <laughs> 아. 좋아. 한놈 컷! 어딨냐? 어딨어? 어디 갔니? 친구야. 어디 갔니? 나 16kill이야. <laughs> 아우. 저기 있네? 맞췄다. <laughs> 와, 17K 2610딜. 3000딜 가봐. 나 3000딜은 처음 가보는데. 어떤 핵은 5000딜 가봤는데. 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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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왔다. 가고. 왔다. 아, 오토 진짜. 아. 근데 나도 오토도 좋게 생각해. 왜냐면은 오토가 있어야지 모바일들이 라이벌을 플레이하고 그래야지 지금 같은 라이벌을 만들 수 있잖아. 그래서 나는 오토가 좋아. 그래도 핸드폰 유저들한테 PC가 훨씬 쉬우니까 잘할 수 있는 비결을 잘할 수 있는 오토를 줘야 되지 않을까 싶다. 아니, 뭐 자꾸 5대5에서 생 뉴비를 잡아주니까 칠 멘트가 없어. 뒤에, 아! 이거 한번 져줘. 한번 져줘. 그래, 한번 져주자. 코리아 CO존 03004님 한 번만 봐줍시다. 여기 있는데. 한번 봐줘. 오토니까 어쩔 수 없지. 난 한번 해버릴래. 근데 우리 팀 왜 나가? 이길 수 있는데. 3000딜 가자. 채. 아따. 아따.
이게 뭐지? <laughs> 왜 숨어있지? 헤헤. 응? 방패? 오, 좋은 방법이다. 친구야, 현질을 쓰면 안 돼! 친구야, 현질을 쓰면 안 돼! 죽겠는데? 이러다. <laughs> 여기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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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아유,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라이벌이라니. 아이고, 진짜 나는 라이벌. 나는 아침에 일어나 힘이 쨍쨍하다구. 그래서 라이벌도 잘해. 아따가. 왜 쟤 맨날 저기 있냐? 죽어. <laughs> 야! 이겼다! 예! 한 번 더. 아이. 아이. 나 딸피야? 풀피야, 딸피야. 나 풀피야, 딸피야? 아, 방금! 왜? 대체 왜? 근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명인데 왜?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명인데 왜 시작해? 왜 맨날 이렇게 배치가 맞냐고! 이게 맞아? 그래, 비가레다 하자. <laughs> 아, 빅스플래시. 셰리프 뽑았어요. 너 골드를 멋있다. 나 15개만 하면 되긴 한데. 아, 내가 왜 고수야? 나부터 죽이라는 거 아니야, 임마! 그렇지 않냐? <laughs> 그치? 놀러와. 죽어. 아이씨. 나 고수는 아니고 그냥 잘하는 정도? 아니, 방금 머리 했는데 왜 머리가 안 맞지?
야, 역시 이럴 줄 알았어. 갑자기 뒤에서 날 죽이려고 이게. 침착하게 하는 게 좋아요. 스나는 악튜브였나? 나이가 이름이 악마잖아, 악마. 악마의 로볼 마크잖아, 악마의 로볼 마크. 그러니까 악튜브라고 해야 돼. 이거 그거 악마객 같은데, 이거. 악마객님, 꽥님. 근데 악마객은 동생이네. 하고, 여기서. 아따, 진짜. 아, 오토 그만 써라! 오토 그만 써라! 오토 그만 써라! <laughs> 난 너무 지쳤다! 항상 맞추는데. 야, 근데 나도 저거 갖고 싶어. 그거 번쩍하는 거 있잖아, 돌격. 나 저거 갖고 싶은데. 우리가 8 D C UB라고 놀러와. D인지 B인지. 아니, 오토야, 임마. 아토가 아니고 오토야, auto. U, O, 맨 앞에 O가 U가 돼야지, 임마. 그게 오토지. 아, 어딨냐? 어딨는지 안 보인다. 어딨네? <laughs> 안 보이는 상황에서도 바로, 바로 잡아버린 클래스. 이게 나야. 나 옐로우팀이지? 맞다. <laughs> 네, 영어 되게 잘한다. 진짜 위험하다. 아, 이거! 아, 이거! 야, 그냥 스스로 맞아. <laughs> 야, 나 방금 봤어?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제가 스스로 와서 맞아준 거? <laughs> 야, 나 7kill만 더 하면 이제 쓰다 골드랩이다. 다구리가 무서워요. 그러면 다구리 못하게 막으세요. 알았죠? 뭐지? 아, 카타나 때문에 멘탈 흔들렸어. 아, 나 진짜. 너무 시끄러우니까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람지. 저기 있다. 나이스! 야, 컴피도, 잠깐만, 이거 뭐라는 거야? 일단은 연02144님 잘하시네요. 하하하하하. 아하하하하하하하. 와우! <laughs> 뭐, 지면 나한테 더 좋은 거지. 킬을 찰 수 있잖아. 그치? 그것만큼 되게 좋아. 2kill하고 죽고 또 다 죽고 5kill만 하면 끝!
아웃! <laughs> 죽어주게 나왔다. 근데 쟤네 화막 들었는데? 어! 땅겜 가자. 땅겜 말고 여기에서 좀 킬 좀 채우자. 스나로 킬 좀 채우자 이거. 저기요? <laughs> 이거 왜 다 차야 돼요? 그냥 들어가면 안 돼 바로? 101미. <laughs> 에? 녹화하고 날아가는 줄 알았네 이거. 왜 다 안에 있고 다 게임하고 있네. 7kill을 채워야죠. 나는 악튜브. <laughs> 뭐래, 쓰나는 10튜브야. 카타나도 10튜브야. 디멘션 게이트는 10튜브. 도도. 뭔데 얘네 남친이야 여친이야 뭐야? 뭔데 얘네 알콩달콩하게 뭐가? 뭐야. 사실 여자 둘이에요. 아레나 좀 친다 했으니까 좀 한번 해볼까? 여자 대 남자 어이가 없네. 그. <laughs> 뭔 베이컨이 여자야? 어? 가! 죽어! 죽였구나. 뒤로 가서. 오노 렉은 좀 뭔 렉이야! 핑이 75에. 아, 핑 안 좋으니까 인정할게. 어, 신고! <laughs> 씨. 야, 잠깐, 샷건이니까 아프지. 우뚜루뚜. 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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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욕하면 원래 1회 정지 먹는 거 몰라, 너? 모르는구나. 뭐야, 아이, 어, 우, 우, 뚜뚜루뚜. 뭐야. 가과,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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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kill, 3kill. 6. 핵짠스. 오히려 니 teabagging 신고, teabagging 신고 안 되는 거 모르는데. 어, 샷건. 야, 그렇게 teabagging으로 나서? 그럼 니네 샷건 신고고. 내가 한 것도 아닌데 왜? 계속 막. 내가 한 것도 아닌데 내가 왜 teabagging 바로 눌러버려? 오노, 아, 움직여. 나이스! 드디어 얻었다! 야, 10,000kill 채워야 돼. 8,000kill 채워야 돼. 8,000kill. 샵샵. 자, 바로 신고 박을게요. 이게 골드랩이야, 신고야. 알았어. 우지. 야, 근데 이 친구는 다른 친구들. 아, 못 맞춰. 아! 약간 이 닉네임 뭐야? SALT. 먹큐 놀러. 또 여기 있어. 야, 샷건 뭔데 쟤 잘한대. 역설. 샤발. 또 와. 야, 나 못해. 왜 이렇게 못해? 야, 샷건 겁나 아파. 이거 오토에다가 하면 끝이 않냐? 너 내가 죽인다. 일로 와라. 근데 우리 팀이 또 왜 나왔어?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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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까. <laughs> 이지 깎아 먹어? 아이고 우우 우우우. 아우, 내가 좋아하는 게 안 나와요. 제가 좋아하는 게 안 나와요. 크크크크크크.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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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이야, 나이스한데?
그럼 한 판 더 뜨던가. 그치, 한 판 더 뜨면 되지? 얘는 다른 애예요. 눈만 다른 애니까 인정해주세요. 골드를 한번 구경 좀 해보자. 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laughs> 야, 레전드다. 야, 골드랩 레전드다, 이거. 야, 이거 얻는데 얼마나 오래 걸렸냐. 나 라이브 2년 만에 얻었어. 아우, 진짜. 근데 잘한다, 얘. 엄청 잘해. 만키는 또 언제 채우냐. 아, 오토 아니에요. 오토 아니에요. 100렙이 왜 오토로 쓰냐. 근데 핵은 저 못 참아요. 핵은 못 참아, 핵은. 진짜 핵은 아니. 근데 다이아몬드랩 이거 씌우는 거 바뀌었던데? 골드랑 안 바뀌었구나. 림무무다. 뭔 소리야! 림무무는 100렙이잖아. 림무무님은 거의 200렙 이제 거의 다 돼가시는 분인데 난 200렙이잖아 지금. 프리샷 보여줄까? 60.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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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70, 70. 오케이, 하네. 십자가서 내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핵샷. 핵샷 실패. 아, 핵샷 실패. <laughs> 한번 핵샷 28, 30, 그냥 30으로 쳐. 30에서 70하고 110 했어. 하! What? 한 대 더 때렸어도 됐네. 핵샷이요? 알았어. 아이고! 오토니까 뭐라 할 수도 없고, 이거. 자, 근데 이거 맞췄는데 아니라고 하는 버그 있거든요?
해봐? 나 맞추긴 맞췄어. 핫, 촤, 촤. 일단은 리볼버 액션, 스나 액션. 오케이, 알았어. 이거는 <laughs> 실패. 일단 미스 샷. 한 대, 두 대, 여기서 한 대만 더. 아이고, 진짜 피해복 진짜. 아, 머리를 맞춰야 돼. 아, 겁내 못 맞추네, 나. 네. 너무 오늘 골드랩 리뷰도 아니었는데 왜 골드랩 리뷰가 됐지? 아! 제대로 함. 제대로 함. 오케이, 제대로 한번 해보자. 오오. 이게 어디로? 오오로 쳐? <laughs> 일단은 애들이 자꾸 리모모 리모모 하니까 나가도록 할게요. <laughs> 오늘 영상 여기까지. 바이.